안녕하세요. 뚝딱뚝딱 엄마 반찬이에요. 오늘은 더덕 양념구이를 하려고 더덕을 1kg 사왔어요. 이걸 일단 흑더덕이니까 물에 닦은 다음에 뜨거운 물에 살짝 튀겨 갖고 까놔야 되겠어요. 그래서 일단 닦겠습니다. 지금 찬물을 틀어서 수세미로 닦고 있어요. 흑더덕은 대강 물로 수세미로 살살 문질러서 이렇게 닦아놨고요. 그동안에 가스불에서는 물을 끓이고 있어요. 소금을 조금 넣고요. 이 끓는 팔팔 끓는 물로 더덕을 살짝 튀겨서 까기 쉽게 만들어주기 위해서예요. 지금 소금 약간 넣고 팔팔 끓고 있죠. 이거를 더덕에다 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튀겨주고 바로 이제 물을 따라 버릴게요. 이렇게 해서 뜨거운 물로 한번 튀겨 갖고 까면은 쉽게 깔 수 있어요. 이렇게 몽둥이로 두드려 갖고 굵은 거는 반쪽씩 냈고요. 아닌 거는 그냥 좀 굵어서 튈 것 같은 건 조금 반 이렇게 갈르시면 돼요. 자근자근 두드리세요. 너무 아작나게 두드리지 마시고요. 식탁 밑에 두꺼운 거를 깔았어요. 수건 같은 거를 두 겹으로 깔았거든요. 그렇게 이렇게 조금씩만 두드리시면 이게 소금물에 살짝 튀겨갖고 까니까 잘 까져요. 두드릴 때도 별찐이 나오지 않고요. 이렇게 두드려서 찢으면 조금 더 먹음직스럽게 찢어지고요. 깔끔하게 하시려면 반쪽 내갖고 하시고, 요걸 이제 양념에 재워놓기만 하면 돼요. 1kg 산 게 지금 요 정도 됐으니까 한참 먹겠죠? 다 두드려서 대강 반 찢어 놓은 것도 있고 그냥 가는 건 그냥 하고 해서 이렇게 준비해 놨어요. 이거를 이제 양념을 버무려서 냉장고에 하루 이틀 보관하고 며칠 두고 잡수시면 될 거예요. 여기에 양념을 준비하겠습니다. 고추장 2큰술, 고춧가루 2큰술 넣고요. 올리고당 1큰술. 이 양념은 한번 했을 때 잡숴 보시고 또 식성에 맞게 조금씩 틀린 거는 가미하시면 돼요. 매실액 1큰술, 2큰술 정도. 더덕 1kg 기준으로 했어요. 설탕 수북히.
제가 요거 하나를 꺼내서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간은 고추장 간으로 다 된 거예요. 간장이나 이런 건 넣지 않았고요. 달큰하고 매콤한 정도로 이렇게 지금 깨소금까지 뿌려서 다 마무리 해놨어요. 이걸 통에 담겠습니다. 이렇게 완성해 놨고요. 요거 추석 때까지 잡수셔도 되고, 고전에 고기를 구워 먹거나 할 때 요거를 한쪽에 구우셔서 같이 드세요. 그럼 맛있어요. 여러분, 뚝딱뚝딱 엄마 반찬에서 오늘은 고추장 더덕 양념구이를 해 먹을 수 있게 재워놓는 법을 보여드렸어요. 뜨거운 소금물에 한번 튀겨서 또 씻어서 껍질을 까서 두드려서 하는 공정이 김치하는 것만큼이나 조금 정성이 들어가야 돼요. 그게 조금 번거로우시죠? 또 한가하실 때 한번 해놓고 식구들하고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뚝딱뚝딱 엄마 반찬은 오늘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